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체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말씀은 자녀 양육에 대한 말씀과 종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교만하지 말 것을, 어, 겸손할 것을 이야기하고 또 도둑과 짝하지 말라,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해라, 어, 바르게 행하라 라는 말씀이 조금씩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잠언은 우리 히스기야 신하들이 편집한 솔로몬의 잠언의 마지막 부분이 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은 우리 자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우리 종에 대한 부분이죠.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나옵니까? 채찍과 꾸지람을 하고 그리고 징계를 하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뭐 오늘날 이 말씀들을 우리 그대로 적용하기는 쉽지 않죠. 어, 뭐 아동학대죄로 신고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법의 테두리 내에서 자녀 양육을 잘 해야 하는데, 어, 자녀에 대한 이런 가르침을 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지혜로 자녀들이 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죠. 자녀들이 부모를 잘 공경하고 또 부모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도 배우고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잘 경외하도록 이 자녀들에게 때로는 채찍과 꾸지람과 징계, 뭐 채찍은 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꾸지람과 징계를 잘 하도록, 지혜롭게 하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어, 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종을 너무 오냐오냐 이렇게 하면 뭐 기어오를 수도 있다, 이런 어, 말씀이 되겠죠. 예. 이 두 가지 말씀을 보면 어, 어느 정도 선을 이렇게 지켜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상하관계, 뭐 직장이라든지 어, 어느 사회에 나가면 위아래가 있죠. 상하관계, 뭐 신분 이런 게 있는데, 물론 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다 한 사람의 인격체로 존중하고, 존중받아야 하고 배려해야 하고 평등해야 하지만, 어, 위치상, 뭐 질서상, 예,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선을 잘 지켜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요즘 우리 젊은 부부, 부모님들 보면 뭐 그런 경우들 많이 있죠. 자녀를 참 뭐 너무 끔찍이도 사랑합니다. 물론 예전부터, 어, 자녀 사랑은 다들 대단했지만 오늘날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부모와 자녀의 위치가 좀 바뀐 것이 아닌가, 뒤바뀐 것이 아닌가. 예. 자녀들이 갑이고 우리 부모 또 조부모들이 을로서 우리 자녀들을 깍듯이 극진히 섬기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건 그거죠. 어, 서로 그 위치를 잘 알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선을 지키고 선을 넘지 말고, 어, 그렇게 하라는 건데요. 자녀들은, 어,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 잘 양육하여서 우리 부모를 잘 공경하고 또 나아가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오늘날 뭐 노예 제도가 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잘 공경하고 또 우리 젊은 사람들은 웃 어른을 잘 공경하고 그렇게 해야 하죠. 오늘날 어떻습니까? 뭐 부모 공경이라든지 또, 어 여러 가지 뭐 인권 혹은 뭐 여러 가지 이런 이름으로 인해서 예전과 같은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어, 좀 삭막하다 이런 느낌들을 많이 받습니다. 어, 뭐 체벌이 옳다는 건 아니지만 뭐 학교에서도 체벌이 다 사라지고, 어, 그래서 그런지 이 선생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부모에 대한 두려움, 좀 경외감, 좀 어려워하는, 윗사람을 어려워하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사라져가고 있죠. 모두가 평등하고 또 이렇게 뭐 인권이 존중되고 이런 부분은 참 좋은 부분이긴 하지만, 어, 그와 더불어 너무 좀 삭막해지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넘어야 될 선을 넘는다거나 좀 질서가 사라지는 이런 부분은 개인적으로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본문을 문자적으로 오늘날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이웃에게 또 나와 관계되는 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때로는 조언을 할 필요도 있죠. 때로는 충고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예, 채찍을 하고 징계를 하면 안 되겠지만, 어, 어쨌든 지혜롭게 그들에게, 특별히 우리 자녀에게, 또 나와 직접 관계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압력을 넣을 필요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자녀와 또 종에 대한 이 부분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십 절에 보면 말의 지혜에 대해서 나옵니다. 말이 조급하면 안 되겠죠. 예, 말이 조급하면 안 되고 말이 조급한 자는 미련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예, 성질도 잘 다스려야 함을 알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교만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죠. 겸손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십사 절 보면 도둑과 짝하면 안 됩니다. 도둑과 짝하는 자는 미련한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면 안 되죠. 예, 이십오 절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어, 자녀를 극진히 우리 사랑하고 또 우리 뭐 아랫사람, 같이 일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가 너무 심하다 보면 어쩌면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자녀가 혹여나, 어, 잘못될까 봐 하는 마음은 필요하지만 두려워하는 정도에까지 이르면 안 되죠. 어쨌든 우리와 관계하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그 사람들을 너무 애지중지하고 그 사람들을 마치 하나님의 위치에 두면 안 되겠습니다. 우선순위, 누구를 가장 먼저 사랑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 형상 닮은 우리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 자녀들, 또 우리 아래 사람들, 우리 동료들, 우리의 이웃들이 두 번째로 사랑할 대상입니다. 하나님 다음으로 사랑해야 될 대상인 거죠. 사람을 두려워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올무에 걸리게 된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안전하게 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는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예, 우리 주권자에게 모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 어, 불의를 행하지 말고 바르게 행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바르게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바르게 행하다 보면 악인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혜의 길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경외하는 그런 길이 되겠죠. 예, 오늘 전체 말씀을 통해서 어, 특별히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우리 십팔 절 이 말씀 우리가 잘 외우고 있는 말씀이죠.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예, 자녀 교육과 관계에서 등장했던 말씀인데요. 묵시, 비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넓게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하나님의 말씀이 자녀와 우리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 그리고 뭐 나와, 나와 관계된 사람들, 예, 직장 동료라든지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 그 사이에 묵시가 없으면 방자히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직 있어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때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좀 엄한 말도 필요하고 때로는 충고와 조언도 필요하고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배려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배려해야겠죠. 그래서 때로는 조금 강한 압력도 좀 필요하다. 이런 것을 기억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타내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참으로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혜가 없어서 어, 미련한 길로 우리가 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와의 관계, 우리 가정생활, 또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우리 아래 사람과 또 우리의 동료들과 우리의 윗사람들, 또 우리 부모와의 관계, 어떤, 그 어떤 관계 가운데서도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의 징계와 지혜의 어, 꾸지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지혜의 말이 필요하고 겸손하고 또 정직하게 우리 말의 지혜를 가지고 우리 많은 이웃들을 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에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은 그 다음에 위치에 두고 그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아끼고 믿음으로 이끌 수 있는 저희 우리 믿음의 부모들, 또 믿음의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